오늘은 강간죄 관련해서 집행유예를 선고받거나 감형을 받기 위한 방법, 합의금 등 많이 질문 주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강간죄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집행유예를 받기 위해서는 본인의 잘못을 모두 인정하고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음을 재판부에 알리고 피해자와는 합의를 하거나 공탁을 해야 합니다. 즉 피해자와의 합의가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 연인이라거나 연인 관계라는 이유만으로 감형되지는 않습니다. 강간은 여전히 강간일 뿐이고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강제로 성관계를 했기 때문에 처벌받는 것입니다. 강간은 모르는 관계가 아닌 아는 관계에서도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그럴 경우 피해자의 정신적 충격은 초면인 관계 못지않게 크기 때문에 결코 상대적으로 경미한 범죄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 말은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경찰 단계에서 끝나지 않았다면 경찰이 혐의가 있다고 판단하고 검찰로 송치했다는 것이고, 법원으로 넘어갔다면 검찰 또한 혐의가 있다고 판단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단계가 넘어갈수록 무죄를 받을 가능성은 점점 낮아지는 거겠지요. 그래서 이 말은 오래 끌수록 불리하다기보다 초기 단계에서 빨리 끝나지 않으면 무죄를 받기 어렵다는 취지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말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피해자의 진술이 증거입니다. 성범죄는 당연히 목격자가 없고 CCTV가 없는 곳에서 행해지겠죠. 따라서 피해자의 진술이 유일한 증거인 때가 많고, 그럴 경우 가해자가 부인한다면 수사기관이나 법원은 누구의 말을 믿을 것인지 판단해서 이를 근거로 혐의나 유무죄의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 피해자가 일관되게 진술한다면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될 것이고, 그럴 경우 혐의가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CCTV만이 유일한 증거는 아니기 때문에 대응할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CCTV가 중요한 객관적 증거이기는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나에게 강제로 이끌려서 숙박업소에 들어갔다고 주장하는 상황인데 팔짱을 낀 채 들어갔다거나 나란히 손을 잡고 들어가는 장면이 있다면 그 부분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상대방의 진술의 신빙성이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확보를 하는 것이 좋겠지요. 또한 상대방이 모텔에 들어가는 것은 동의했는데 방 안에서 마음이 바뀌어 거부를 했는데도 상대방이 강제로 성관계를 맺었다고 주장하는 상황이라면 모텔에서 나오는 CCTV 장면을 잘 살펴야 하는데요. 강제로 맺었다고 하면서 어깨동무를 하거나 팔짱을 끼거나 스킨십을 하면서 다정한 모습으로 나왔다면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질 것이고, 그럴 경우에도 CCTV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오히려 CCTV에 내가 피해자를 부축해서 데리고 들어간다거나 들어가기를 꺼려하는 피해자의 손목을 잡고 들어간다거나 하는 장면이 나오면 나에게 불리한 것이죠. 따라서 CCTV를 확보하느냐에 따라 무조건 유불리가 결정되는 것은 아니고 상황에 따라 다르니 포기하지 않고 다른 증거들도 살펴보고 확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볼 가능성이 높죠. 근데 그거는 사실은 모텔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이고, 모텔에 들어갈 때는 사실 본인도 성관계를 할 생각으로 모텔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동의해서 들어갔는데 그 안에서 혹시 마음이 바뀌어서 중간에 나는 더 이상 성관계 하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강제로 성관계를 했으면 그것 또한 처벌을 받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의 의미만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진행했던 사건에서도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모텔 안에서 성관계를 맺으면서 녹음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후에 상대방이 나는 원하지 않았는데 강간을 당한 것이었다고 주장하면서 고소를 해서 이 녹음을 제출했고 결국 무혐의가 된 사안이 있었습니다. 대화 당사자 중 한 명이 녹음을 하는 것은 불법은 아니기 때문에 녹음을 해두시면 혹시나 추후에 고소를 당했을 때 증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내가 녹음을 한다라고 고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숙박업소에 들어가기 전에 숙박업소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 싸웠다거나 잠자리를 갖는 것에 대해 싸웠는데 결국 숙박업소에 가기로 결정하고 본인 의사에 기해 들어간 것이라면 방 안에서의 성관계가 합의하에 이루어진 것인지에 대해서 판단할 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해진 금액은 없습니다. 다만 요즘 피해자 측에서 요구하는 금액들은 강간의 경우는 보통 1,000만 원이 넘고 있고 그 이상을 요구하더라도 내가 금전적으로 다소 손해를 보더라도 집행유예를 받겠다는 생각이 강하다면 합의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동의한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피해자 측의 입장에서는 분할해서 받기로 하거나 나중에 받기로 하면서 합의서를 작성해주면 가해자는 이를 이유로 감형을 받고 판결은 이미 확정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돈을 안 준 사정이 형량에 반영될 방법이 없습니다. 때마다 가해자에게 직접 연락해서 돈을 달라고 해야 하고 받지 못하면 민사소송을 제기하거나 강제집행을 해야 하는데 계속해서 고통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통은 피해자 측의 조언을 할 때는 일시금으로 받으라고 합니다. 오늘 강간과 관련해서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는 방법, 합의금 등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